아빠요.
이 창문에서 쏘는 거야.
아니, 거짓말만 하고 있어요.
2층이네?
2층 창문에서 쏜다니까.
이 뒤쪽 창.
이 새끼 존나 패기롭네. 기절. 존나 패기로운 새끼. 뒤질라고.
이번 살리러 갔다 올게.
하나 내 핑까지 붙었어. 2번까지. 하나 여기 민트. 와, 눕혀놨거든? 나 눕힌 애는? 나 이거 오면 사랑. 화나지 마줘.
어디 가야 되냐?
여기 그 요집 지나서 오면 돼. 쟤네 두 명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두 명 이상이 안 보여. 하나 뛴다.
오케이.
네, 끝에서. 서봐 민트집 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여기 연막 뒤야. 담벼락 뒤라 하나는 안 보여. 하나는 몰랑.
1번 핑 있어요. 배차.
네. 폐차 있대. 하나 더 뛴다 담벼락 지금. 아, 오이 오이
떴어?
오이 오이.
1평째?
아니, 거기 들어가.
1평째 앞으로?
오잉 저걸로 폈어? 뭐야? 뒤에 아직 그거야?
어디 가야지?
살았어. 남았어. 나와야 되는 애들.
어, 어, 어.
민트집 민트집 민트집. 민트집에 있어.
밑에 하면 푸시했어요. 연막에.
네, 확인, 네, 확인.
나이스.
그.
민트집에 있다. 나온다. 지금 서봐 하나 간다.
나 1번 살려야 돼.
2층에 아직 있다. 파나집 파나집 온다.
또 있나?
화염병 던졌거든?
네, 확인.
뛰어내린다.
아, 오면 되겠는데.
안돼. 여기 끝에. 야, 급한 거 너야.
아,
내가 왜 싸우죠?
확인.
응.
뺐어. 끝냈어, 끝냈어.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여기 위에, 나, 세 마리?
어, 위에 봐야 돼. 어. 나 옥상 가서 볼게, 이거. 쟤 차 뒤에, 차 뒤에.
아까 쏘던 애 있었잖아.
차 뒤에 있어, 얘네. 저기 차 쪽에 끝이야, 쟤네.
연마핀데, 연마핀데.
어. 하나 그 왼쪽에 하나 더 있다.
이게?
왼쪽에도 하나 합류 중.
한 대.
아, 이걸 씨. 하나 내려온다. 와, 나, 오! 나 투태! 와서 살려줘, 파라젠! 빨리 와. 빨리 와.
폭 던진대.
어딘지는 알아.
저기 연막 핀 데도 있네.
대박.
하나 기절? 차 뒤인 거 같지 않아?
이 차지, 맞아.
하나 그 앞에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있을 거든. 이거 앞에 차 터트리면 될 건데, 우리?
여기 여기 라이트.
차 뒤에 기절이지, 서봐. 나한테 저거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진서 폰 뭐야? 깔끔하잖아.